자, 요번 거는 하이엔드급이죠. 진짜 한번 해봤습니다. 전체적인 구성은 아마 500만원 넘을 거예요. 훨씬 되겠죠? 500만원 훨씬 넘겠죠? 계산 안 해봤다. 아무튼 플럭스 프로고 벤젠스 RGB DDR 램 64기가 그리고 9950X3D P41 2테라 뱅가드 사이즈 제품이죠. 그리고 X8702 어로스 프로 그리고 아우토머스 요즘에 요거 추천 많이 한단 말이지. 마스터, 아무튼 플로마스타 거 요거 하고 그리고 MSI 1300W 골드 등급이에요. 아, 플레이어 미안해요. 아무튼 요거 한번 조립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자, 이렇게 해서 조립은 다 됐습니다. 9950X3D 테스트 다 끝났고 하이엔드급 컴퓨터 다 됐습니다. 끝판왕이죠? 하이엔드가 하이엔드 높은 거 끝판왕. 9950X3D 점수는 빠라바라밤 4만점. 아, 대단합니다. 역시 100만원짜리 CPU의 위험이죠. 자, 이렇게 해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